자, 여러분들, 예. 자, 이번에는 이십사 번이죠. 이십사 번 제목입니다. 어, 제목이 삼 점짜리가 나왔다라는 것은 상당히 어렵다는 내용입니다. 내용 자체가. 자, 삼, 사 등급을 목표로 하는 학생들은 아, 요거는 조금 나중에 푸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일, 이 등급을 목표로 하는 학생들은 아, 이 내용이 상당히 어렵기 때문에 어떤 작은 그 어떤 자기가 이해할 만한 단서에 집중해서 그래서 전체적인 내용을 이해하는 그런 방향도 좋습니다. 어, 너무 꼼꼼하게 해석하려고 하, 하면 안 되겠죠. 예, 너무 어렵기 때문에. 에, 자, time denial. 자, 시간 부정입니다. 시간 부정은 뭐냐면, 자, 뿌리 내려져 있다. 이 말이죠. 에, 자, 뿌리 박혀 있는 매우 인간적인 결합에 뿌리 박혀 있는 이 과거 분사구죠. 예, 자, 요 time denial이 주어고 is가 동사입니다. 요 사이에 과거 분사구가 수식하러 들어왔습니다. 시간 부정은 매우 인간적인 결합에 뿌리 박혀 있는 그런 시간 부정입니다. 자부심과 아, 실존적인 두려움, 그렇죠? existential dread와 프라이드의 어떤 매우 인간적인 결합에 뿌리 두고 있는 그런 시간 부정은 아마도 가장 흔하고 예, 용서할 수 있는 형태다. 자, 무엇에? 자, 뭐라고 불려줄 수 있는 것의 예, chronophobia. Chronophobia라는 것은 시간 공포증입니다. Phobia가 여러분들 공포증이죠. 자, 여기에 뭐 다른 말들이 붙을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시간 공포증으로 불려줄 수 있는 그런 흔하고 용서할 수 있는 그런 형태다. 시간 부정은. 에, 무슨 말이냐면, 자, 우리가 나이가 들면 아, 시간 가는 거에 대해서 불안해합니다. 아, 나이가 들면 이제 조금 있으면 죽을 거니까, 그죠? 그래서 어, 자, 이 시간 부정은 어디에 뿌리를 두고 있느냐면 매우 인간적인 결합, 자부심과 그리고 실존적인 두려움. 이 실존적인 두려움이라는 것이 이제 죽는 것의 두려움이죠. 아, 죽음에 대한 두려움입니다. 자, 요거의 결합에 뿌리 박혀 있는 이 시간 부정은 아마도 가장 흔하고 용서할 수 있는 형태다. 아, 시간 공포증이라고 불려줄 수 있는 제, 예, 사람이 죽으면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어, 상당히 이런 시간, 시간을 부정하죠. 시간이 흘러가는 것을 부정합니다.
하지만 there are other more toxic. 자, 우리는 다른 더 많은 그런 독, 독성이 있는 그런 어, 어떤 변종들, 예, variety는 다양성들이라는 뜻도 있고 변종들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더 독성이 강한 그런 변종들이 있습니다. 어떤 변종들이냐면 함께 작동하는, 뭐와 함께 작동하느냐면 덜 해로운 종류와 함께 작동하는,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이 부사적 결, 이게 to부정사라는 부사적 용법의 결과입니다. 어, 덜 해로운 종류와 함께 작용해서, 작동해서 뭐를 만들어낸다? 어, 널리 퍼지고 prevalent, stubborn, 완고하고 위험한 그런 temporal illiteracy. 자, 시간의 문맹입니다. illiteracy라는 것은 에, literacy가 이제 여러분들 어, 뭐를 잘 읽고 쓰는 능력이죠. 자, literature가 여러분들 문화가 아닙니까? literature. 자, 그러면 literacy라는 것은 이제 글을 읽고 쓰는 능력인데 이게 이 자, 아이엘이 붙으면서 이제 부정어가 됐죠. 그래서 문맹입니다. 뭐를 못하는 거죠. 네, 읽고 쓰는 능력이 없는 거예요. 자, 우리 사회에서의 시간의 문맹, 위험한 문맹, 널리 퍼지고 완고하고 위험한 그런 시간의 문맹을 만들었다 이 말이에요. 어, 덜 해로운 그런 종류와 함께 작동해서 자, 이러한 시간 문맹을 아, 만드는 그러한 매우 독성인 독성이 강한 그런 변종들이 있습니다. 자, 뭐냐면 요 뒤에 나와 있습니다. 자, 우리는 이제 이십, 이십일 세기에 있는 우리는 would be shocked. 자, 우리는 충격을 받을 것입니다. 뭐 한다면 어, educated, 자, educated adult라는 것은 교육을 받은 성인이죠. 교육을 받은 성인이 에, 자, 할 수 없다면, 식별할 수 없다면, continent가 뭡니까? 자, 대륙입니다. 대륙. 어, 세계 지도에서 대륙을 식별할 수 없다면 우리는 충격을 받겠죠. 예. 그러나 이 우리는 매우 자, 편안하다 이 말이죠. 뭐와 함께? 널리 퍼진 무지와 함께. 자, 뭐에 대해서? 자, 어떤 것에 대해서? 자, 이 but이 여기서는 접속사가 아니고 전치사입니다. 제외한이라는 뜻입니다. 제외한.
자, 뭐를 제외한 가장 피상적인 에, 에, 표면적인 그런 에, 하이라이트는 중요한 부분이죠. 자, 뭐로부터? 자, 지구의 planet은 지구입니다. 지구의 긴 역사로부터의 에, 가장 그 표면적인 그런 가장, 가장 중요한 부분. 자, 이런 거죠. 아마도 어, Bering Strait라든지 dinosaur 에, 자, 우리가 에, 알고 있는 판게아입니다. 판게아. 자, 영어로는 Pangaea입니다. Pangaea. 자, 요거에 이제 어, 그 역사의 오랜 에, 지구의 역사 오랜 역사에서 에, 가장 그 표면적으로 주- 가장 중요한 부분. 자, 요런 거를 제외한 어떤 것에 대해서 어, 이렇게 무지한 상태에서 매우 편안해한다 이 말이에요. 무슨 말 알겠죠? 그래서 이제 어, 사실은 이거밖에 모른다 이 말입니다. 베링 해협이나 어, 공룡이나 판게아 같은 것밖에 모른다. 이런 거에 대해서 만족해 한다 이 말이에요. 편안해 한다 이 말입니다. 어, 교육받은 그런 성인들이 어, 세계 지도에서 대륙을 식별할 수 없는 것 음, 없다면 충격을 받지만 그러나 우리는 또 어, 자, 편안해한다 이 말입니다. 널리 퍼진 무지와 함께 편안해한다. 어, 자, 이 지구의 오랜 역사에서 가장 표면적으로 중요한 이런 거 아마도 이런 것들을 제외한 어떤 것에 대해서 어떤 것에 대해서도 이렇게 무지한 상태로 어, 매우 편안해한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요거밖에 모르면서 요거밖에 모르면서 어, 이런 무지한 상태에서 이것밖에 모르는 그런 무지한 상태에서 편안해한다 이 말입니다. 어, 자, 이것도 모르는 사람이 있어요. 이게 이게 뭔지도 모르는 학생도 있는데 어, 미국 사람 대부분 다 아는 내용인 것 같아요. 자, 이걸 이, 이러한 피상적인, 그렇죠. 표면적인 그런 가장 중요한 부분, 어, 지구의 오랜 역사에서 가장 어, 표면적으로 가장 중요한 부분을 부분 이런 것들을 제외한 어떤 것에 대한 널리 푸지, 퍼진 무지와 함께 어, 상당히 편안해한다 말입니다. 이밖에 모르면서 그래도 어, 자, 편안해하고 있다 이 말이죠. 자, 대부분의 사람들은 감각이 없습니다. 자, 시간적인 비율에 대한 감각이 없습니다. 자, duration은 기간입니다. 자, 위대한 챕터. 자, 지구의 역사에서 아, 위대한 챕터들이 있죠. 예를 들어서 고생대, 뭐 중생대, 신생대 뭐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빙하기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그러한 기간들의 에, 어떤 시간적인 비율에 대해서 느낌이 없다. 그게 여러분들 이제 한 세대가 어, 몇억 년 이래 걸리지 않습니까? 사실 몇억 년이라는 것은 어, 어, 우리가 그냥 이게 말만 그렇게 하지 이게 엄청난 시간 아닙니까? 그죠? 이런 거에 대한 감각이 없다. 그리고 자, 어떤 변화의 속도. 자, 뭐 동안에, 이전의 간격 동안에, 인터벌은 간격입니다. 이전의 간격 동안의 변화의 비율. 자, 환경의 불안정성. 그죠? Environmental instability. 자, 환경의 불안정성에 대한 어, 이전의 간격 동안의 어떤 변화의 비율. 이런 것도 모른다 이 말이에요. 어, 환경의 불안정성의 이전의 간격. 그 이전에도 과거에도 어, 환경이 불안정한 적이 있습니다. 어, 그런데 그 기간의 간격이 어, 상당하죠. 어, 어, 예를 들어서 해, 해수면이 상승했다. 또 뭐 어떤 뭐 또 다른 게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이 시간이 사실은 몇천 년 걸렸는데 어, 그런데 지금은 기후 변화가 지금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지금 진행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기후, 이 환경의 불안정성에 대한 이전의 간격, 간격 동안의 어떤 변화의 속도, 옛날에는 엄청나게 길게 에, 진행되었습니다만은 지금은 상당히 빠르게 진행되고 있죠. 그래서 이러한 감각이 부족하다. 그렇죠? 그리고 자, intrinsic time scale. 자, 어떤 내재적인 기간입니다. 어, 자연자산. 그렇죠? 자연자산이죠. 여기서 캐피탈을 자산이라고 해석합니다. 이 지하수 시스템과 같은 자연자산의 내재적인 기간. 지금 우리는, 우리가 이제 지하수를 많이 끌어다 쓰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지하수는 여러분들 그게 다시 채워지려면 엄청난 기간이 필요해요. 근데 우리는 그것도 모르고 지금 아무 데나 갖다 쓰지 않습니까? 금방 채워질 것처럼 이렇게 생각하지만 그 여러분들 지하수가 채워지는데 엄청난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러한 지하수 시스템과 같은 어떤 천연 자산, 아, 자연 자산의 어떤 내재적인 기간, 그 다시 보충되어지는 그런 기간에 대해서 어, 어, 감각이 부족하다 이 말이에요. 이 세 개가 지금 나열되고 있죠. 컴마에 의해서. 어, 그런 시간적인 비율에 대한 감각이 없습니다. 자, 그래서 하나의 어, 종으로서, 자, 하나의 종으로서, 자, 우리는 어, 어린애 같은 그런 어, 무관심을 가지고 있다. 그리고 편파적인 불신을 가지고 있다. 어떤 시간에 대해서. 자, 우리의 에, 지구상에서 우리의 출현 이전의 시간에 대해서 편파적이고 편파적인 불신, 무관, 어린애 같은 무관심을 가지고 있다.
자, 우리는 에, 자, 욕구가 없이 이런 뜻입니다. 어떤 이야기에 대한 아, 요, 이야기를 위한 욕구. 에, appetite는 여러분들 식욕이라는 뜻을 많이 쓰는데 여기서는 욕구입니다. 인간이 없는 부족한, lack은 부족하다 이런 뜻이에요. 인간이 없는 그런 아, 이야기에 대한 아, 욕구가 없는 상태에서 많은 사람들은 단순하게 신경 쓸, 쓰여지지 않는다. 신경 쓸 수가 없다 이 말이에요. 자연의 아, 어떤 역사에 대해서 자연의 역사에 대해서 어, 무감각하다. 무감각, 무감, 무감각해질 수밖에 없다. 이런 뜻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그러니까 사람들이 존재하지 않았던 그런 시대의 이야기에 대한 그런 욕구는 별로 없죠. 어, 자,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에, 이렇게 신경 쓸 시간이 없다. 이런 뜻입니다. 자, 일 번에 여러분들 어, 지구의 시간에 대한 인식. 자, 이것은 생존 기술의 필수다. 자, 시간에 대한 무지, 우리의 무지. 아, 자, 지구의 역사에, 광대한 역사에 대한 아, 시간적인, 우리의 시간적인 무지죠. 자, 답은 이 번인 것 같죠? 예. 자, 여러분, 다른 거는 여러분들이 해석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상입니다.